나는 수율이야. 조선시대 황해도 변두리 바닷가에 있는 아주 작은 마을에서 태어났어. 그 마을 이름은 이제 아무도 기억 못할 만큼 작고 사람도 드문 그런 곳이었지. 바다는 매일같이 회색으로 출렁였고 겨울이면 파도가 얼음처럼 차가웠어. 바닷바람은 뺨을 베는 것처럼 아팠고 가난은 숨 쉴 틈조차 주지 않았지. 아버지는 바다시를 하셨어. 물고기를 잡아서 겨우겨우 하루하루를 버티며 살았어. 엄마는 아침마다 들로 나가 약초를 캐거나 이웃집에 김치 담가주고 쌀 몇 줌 받는 식으로 생계를 이어가셨지. 말 그대로 우리는 매 끼니가 전쟁이었어. 내가 열일곱 살 되던 해 겨울은 유독 심했어. 눈이 오면 다행이었지. 눈 대신 바람만 미친 듯이 불던 날이 많았거든. 그해 겨울 아버지가 돌아가셨어. 어장에 나갔다가 돌아오지 않으셨어. 아무도 시신을 보지 못했어. 그저 파도에 휩쓸렸겠지 하고 마을 사람들은 조용히 입을 다물었지. 마치 남의 일처럼. 엄마는 그날부터 점점 말이 없어지셨어. 아버지 없이 하루를 견디는 게 얼마나 괴로운지 내가 말 안 해도 알 수 있었어. 그래도 엄마는 날 보며 웃으려고 하셨어. 하지만 그 웃음은 눈물에 젖어 있었어. 어느 날부터는 기침이 멈추지 않았고 열이 계속 났어. 겨울이라 병원을 갈 수도 없고 약초도 소용이 없었어. 처음엔 마을 사람들도 도와주려고 했어. 옆집 할머니는 마른 쌀을 조금 가져다 주시기도 했고 장터에서 돌아오던 아주머니가 말린 무 한 줌 건네주시기도 했지. 하지만 점점 아무도 오지 않았어. 우리가 가난해서 아니면 병이 옮을까봐. 사람들은 우리 집 문 앞을 지나가면서도 눈도 마주치지 않았고 누가 문 두드리는 소리만 나도 다들 문을 닫았지. 나는 그게 더 무서웠어. 병보다, 추위보다 외면당하는 게 더 아팠어. 그 시절에 나는 어떻게든 엄마를 살리고 싶었어. 하루 두 끼를 한 끼로 줄여서 엄마에게 밥을 떠주고 내가 덜덜 떨며 자더라도 엄마 이불은 덮어드렸어. 밤이면 창가에 무릎 꿇고 기도했지. 입술이 터질 정도로 기도했어. 부디 어머니만은 살게 해주세요. 제 인생 전부를 바쳐도 좋으니. 그러던 어느 날 밤, 하늘엔 달도 없고 바람만 불던 밤이었어. 너무 피곤해서 잠든 건지 기절한 건지도 몰라. 그런데 꿈을 꿨어. 꿈속에서 바닷가 절벽에 서 있었어. 그리고 어디선가 하얀 도포를 입은 노인이 나타났어. 그 사람은 내게 손가락으로 바다 너머를 가리키며 이렇게 말했어.
해주 고개를 넘어 이름 없는 섬으로 가거라.
그곳에 네 어미를 살릴 약초가 있다.
나는 놀라서 물었어. 정말이옵니까? 그 약초가 있다면 어떤 대가든 치르겠사옵니다. 노인은 말없이 고개를 끄덕였어. 그 순간 찬 바닷바람이 온몸을 감싸며 나는 꿈에서 깨어났어. 식은땀으로 젖은 이불, 바람 소리만 들리는 새벽. 하지만 내 마음속엔 그 말이 또렷하게 남아있었어. 그날 이후로 나는 뭔가 달라졌어. 마치 누군가 나를 보고 있다는 느낌. 그리고 그 꿈이 단순한 환상이 아니라는 믿음. 엄마를 살릴 수 있다는 단 하나의 희망이 절망 속에서 나를 붙잡아 주고 있었어. 그 꿈을 꾸고 며칠 동안 마음이 계속 뒤숭숭했어. 혹시 그냥 헛된 망상일까 싶어서 애써 잊으려고 했는데 잠만 들면 다시 그 노인이 나오는 거야. 같은 말, 같은 풍경. 결국 나는 마음을 정했지. 뭐라도 해야 할 것 같았으니까. 그날은 정유년 음력 십이월 초하루, 아직 해도 뜨기 전이었어. 엄마는 겨우 숨만 쉬는 상태였고 방 안엔 집 냄새랑 약초 찌운 냄새가 뒤섞여 있었지. 내가 마지막 남은 말린 떡 세 개를 헝겊에 싸고 조용히 방에서 나가려는데 엄마가 흐느끼는 소리가 들렸어. 깨어나 계셨던 거야.
수율아, 너 어디 가니?
금방 다녀올게요. 해풍 좀 쐬고 머리도 식히고요. 그렇게 또 한 번 거짓말을 했어. 그 말에 엄마는 아무 말도 안 하고 그냥 고개를 돌리셨어. 그 뒷모습이 아직도 눈에 선해. 내가 문을 나서기 전 마지막 남은 용기였는지 옆집에 살던 강할머니 댁 문을 두드렸어. 유일하게 우리를 외면하지 않던 분이었거든. 할머니, 혹시 며칠만 어머니 좀 봐주실 수 있을까요?
네가 뭘 또 하려고.
꼭 찾아야 할 게 있어요. 그게 있어야 어머니가 살 수 있어서요. 할머니는 한참 날 보시더니 한숨을 쉬셨어.
그게 뭔지는 모르겠지만 네가 그렇게 절박하면 난 그냥 지켜볼게.
그 말 듣고 가슴이 꽉 차오르더라. 나를 믿어주는 사람이 있다는 게 그렇게 고마운 건 줄 그땐 처음 알았어. 그렇게 나는 마을을 등지고 길을 나섰어. 가는 길은 험했고 겨울비는 사흘을 쉬지 않고 내렸어. 처음 이틀은 어찌어찌 버텼는데 셋째 날은 발바닥이 터지고 집시는 진창에 빠져 헤어날 수 없을 정도였지. 몸도 마음도 망가진 느낌이었어. 나는 들판이 끝나는 지점에서 이름도 모르는 작은 포구에 도착했어. 거기서 사람들이 말하는 무면이라는 섬에 대해 물어봤어. 다들 내 얼굴을 한번 보고는 말도 없이 등을 돌리더라.
저기요. 혹시 무면도 가는 길 아세요?
그런 섬은 없어.
괜한 소리 말고 집으로 돌아가.
하지만 분명히.
듣기 싫으니까 꺼져. 처음엔 그냥 참았어. 하지만 아무도 나를 도와주지 않고 차가운 눈길만 주니까 결국엔 무릎 꿇고 소리쳤어. 제발요. 누구든. 제발 도와주세요. 그렇게 소리 지르다 나는 그 자리에서 기절했어. 몸도 마음도 다 녹아내린 순간이었지. 정신을 차렸을 때 나는 낯선 오두막 안에 누워 있었어. 불은 따뜻하게 타오르고 있었고 근처에 누군가가 국을 끓이고 있었어. 짠내와 된장 냄새가 섞여서 배고픔이 확 올라왔지. 나는 조심스레 고개를 돌렸고 낯선 남자와 눈이 마주쳤어.
정신 들었네.
여기가 어디죠?
내가 쓰러졌던 바닷가 근처야. 비 맞고 떨고 있길래 그냥 두면 죽겠더라.
고맙습니다. 그는 고개를 살짝 저으며 국을 나에게 내밀었어.
이유는 모르겠지만 너 같은 애가 여기 올 일은 없어. 혹시 그 섬 때문에 온 거냐?
무면도요. 아세요? 그는 갑자기 표정을 굳히더니 천천히 말했어.
그 섬에 간다는 사람 중에 돌아온 사람은 한 명도 없었어.
그걸 알아요. 하지만 어머니가
그래서 네가 뭘 하겠다는 건데? 혼자 가겠다는 거냐? 목숨 걸고?
그래야 하니까요. 살아야 할 이유가 있으니까요. 그는 조용히 국을 저으면서 한참 아무 말도 안 했어. 불길만 타닥타닥 소리를 냈지. 그러다 말없이 내 앞에 그릇을 내려놓았어.
일단 먹어. 그리고 내일 다시 말해보자.
그 사람 이름은 만건이었어. 이름처럼 무뚝뚝하고 말도 별로 없었지만 묘하게 따뜻한 구석이 있었지. 불을 피우는 손놀림이 정갈했고 나무를 다듬는 손이 어찌나 단단하고 조용하던지. 뭐랄까, 혼자 있는데 익숙한 사람처럼 느껴졌어. 처음엔 서로 이름도 묻지 않았어. 그저 내가 밥을 먹고 숨 좀 돌린 후에야 그가 조용히 말했지.
이름은 수율이라고 했지. 무면도 꼭 가야겠어.
네, 그 섬에 가야 어머니가 살 수 있어요.
거기서 뭘 찾을 수 있다고 믿는 거야.
꿈에서 봤어요. 어떤 노인이, 네, 믿지 않으셔도 돼요. 하지만 전 그 꿈이 진짜라고 믿어요. 그는 한숨을 쉬고는 불을 바라봤어. 그 뒤로 이틀 동안 우리는 말도 없이 같이 지냈어. 내가 아궁이에 불을 지피면 그는 나무를 패고 내가 물을 깃고 있으면 그는 조용히 뒤에서 바가지를 가져다 줬어. 그런 시간들이 이상하게 낯설지 않았어. 이틀째 밤 비가 다시 내리기 시작했을 때 만건이 갑자기 조용히 입을 열었어.
내일 새벽 출발하자. 나도 그 섬에 찾아야 할 게 있어.
무엇을요?
그는 대답하지 않았고 그냥 짐을 싸기 시작했어. 다음 날 해가 뜨기 전 우리는 안개 낀 포구에서 조용히 나무배를 밀어냈어. 바닷바람이 싸늘하게 불어오고 시야는 안개에 가려 거의 앞이 보이지 않았지. 하지만 만건은 노를 아주 능숙하게 저었어. 그 사람, 어쩌면 이 바다를 너무 잘 알고 있는 것 같았어.
예전에 이 섬에 가보셨어요?
그래, 십 년 전쯤. 그때는 동생이랑 같이 갔었어.
그럼 그 동생은?
못 돌아왔지. 그 말에 나는 숨이 턱 막혔어. 뭔가 더 묻고 싶었지만 만건은 노를 더 세게 저으며 바다만 바라봤어. 조금 후 안개 사이로 섬의 형체가 흐릿하게 보이기 시작했어. 처음엔 언덕 같은 게 보이더니 점점 윤곽이 드러났지. 나뭇잎도 없는 나무들, 바위에 박힌 낡은 깃발, 바람 소리가 마치 사람 우는 소리처럼 들렸어. 내 심장이 터질 듯 뛰었어. 겁나기도 하고 희망 같기도 하고 이상하게 눈물이 날 것 같기도 했어.
저게 무면도예요. 근데 왜 이런 느낌이 들죠? 뭔가 사람을 밀어내는 기분.
그 섬은 원래 그런 곳이야. 가는 사람은 있어도 맞아주는 사람은 없거든.
그래도 가야 해요.
다시 생각할 수 있어. 지금 돌아가도 돼.
전 이미 돌아갈 수 있는 이유가 없어요.
그렇게까지 해야 해?
네. 그게 가족을 지키는 거잖아요.
가족을 지키려다 자기가 무너지는 건 어리석은 짓이야.
그럼 어쩌란 말이에요? 그냥 앉아서 기다리면 누가 구해줘요? 아무도 안 도와줘요. 세상은 안 그래요.
그렇다고 아무 계획 없이 뛰어드는 게 용기라고 생각하지 마.
전 적어도 아무것도 안 하고 후회하진 않을 거예요.
그 말에 만건은 잠시 말을 잃었어. 그리고는 고개를 돌려 먼 섬을 한참 바라보다가 조용히 노를 놨어.
좋아. 그럼 가자. 하지만 섬에 들어가면 내가 알던 세상은 없어.
그렇게 말하고 그는 다시 노를 잡았어. 안개는 더 짙어졌고 바다는 그제야 숨을 죽인 듯 잔잔해졌어. 무면도. 사람들은 그곳을 죽은 자의 섬이라고 불렀지만 내겐 엄마를 살릴 마지막 희망이었어. 하지만 나는 몰랐지. 그 섬이 그 모든 절망의 시작이라는 걸. 섬에 발을 딛는 순간부터 뭔가 이상했어. 공기가 무거웠고 나무들은 바람 한 점 없는데도 사각사각 소리를 냈지. 새도 없고 사람도 없고 숨만 쉬어도 어디선가 날 지켜보는 느낌이 들었어. 근데 그보다 더 이상했던 건 만건이었어. 말수가 더 줄었고 눈빛이 달라졌어. 마치 무언가를 감추는 사람처럼 내 눈을 피하더라고. 그날 밤 우리는 바닷가 절벽 아래 작은 동굴 같은 곳에서 불을 피웠어. 나는 젖은 나무를 모아가며 애써 불을 붙이고 있었지.
그때 갑자기 등 뒤에서 낯선 기운이 느껴졌어. 돌아보기도 전에 망건이 내 어깨를 확 붙잡았어.
뭐 하시는 거예요?
미안해. 하지만 이건 나도 어쩔 수 없었어.
지금 뭐 하는 거냐고요?
이 섬은 그냥 들어왔다고 내버려 두는 곳이 아니야. 누군가는 대신해야 해. 날 대신해서.
당신, 나를 속였어요? 이걸 위해서 날 데려온 거예요?
미안하다. 진심이었어. 널 해치고 싶진 않았어. 그 순간 몸이 얼어붙었고 마음은 무너졌어. 겨우겨우 믿어본 사람인데 나를 이런 식으로. 순간 바닥에 떨어진 조개 껍데기 하나가 눈에 들어왔어. 나는 손에 쥐고 온 힘을 다해 그를 찔렀지. 피가 튀었고 망건은 고통스러운 표정으로 나를 놓았어. 나는 바로 몸을 일으켜 도망쳤어. 한 걸음, 또 한 걸음. 눈앞이 흐릿하고 발이 푹푹 빠졌지만 멈출 수 없었어. 바람 소리가 귀를 때리고 안개는 점점 짙어졌지. 주변은 하나도 안 보이고 내 심장 소리만 머릿속에 울렸어. 어느새 나는 섬 안쪽 깊은 숲까지 들어와 있었어. 아무도 없었고 아무것도 들리지 않았어. 물도 없고 음식도 없고 도와줄 사람도 없고. 그때 처음으로 깨달았지. 나는 완전히 혼자가 됐다는 걸. 그리고 더 이상 아무도 믿을 수 없다는 것도. 며칠이 지났는지도 모르겠어. 해가 몇 번 졌고 몇 번 떴고 그 사이 나는 나무 뿌리랑 이끼를 뜯어먹으며 겨우겨우 버텼어. 그렇게 방황하던 어느 날 바닷가 쪽에서 이상한 소리가 들렸어. 끌리는 소리, 쓸리는 소리. 나는 조심스럽게 바위 사이를 지나 해변으로 내려갔어. 그곳엔 커다란 바다거북 한 마리가 찢어진 어망에 걸려서 허우적대고 있었어. 처음엔 놀랐어. 이 섬에 이렇게 큰 생물이 있다는 것 자체가 신기했으니까. 그런데 그 거북이 눈빛이 진짜 사람 같았어. 물에 빠진 사람처럼 그 눈빛에는 두려움이 가득했어. 나는 고민하지도 않았어. 바로 맨손으로 그 어망을 풀기 시작했지. 조개 껍데기를 다시 꺼내어 천천히 한 줄 한 줄 끊어냈어. 손등은 금방 긁혀서 피가 났고 소금물에 닿을 때마다 따가웠어. 그래도 멈출 수 없었어. 나도 살고 싶었고 얘도 살게 해주고 싶었어. 해가 지기 시작할 때쯤 드디어 마지막 줄을 끊어냈어. 거북이는 천천히 고개를 들더니 나를 한참 바라봤어. 그 눈빛은 말하긴 어렵지만 무언가를 이해하는 것 같았어. 말없이 조용히 나를 품어주는 그런 눈빛. 나는 그 등껍질을 가볍게 쓰다듬으며 말했어. 가. 이제 자유야. 바다로 가서 살아.
거북이는 느릿느릿 하지만 확실한 발걸음으로 파도 쪽으로 기어갔어. 그리고 깊은 바다로 사라졌지. 나는 그 자리에 주저앉아 붉게 물든 바다를 한참 바라봤어. 그날 해지는 바다는 유독 붉었어. 마치 내 피와 마음까지 함께 흘러나가는 느낌이었어. 하지만 이상하게 거북이를 보내고 나서 마음이 조금은 가벼워졌어. 누군가를 구했다는 감각이 잠시나마 날 지탱해줬거든. 그날 밤 나는 그냥 쓰러졌어. 몸도 마음도 다 무너졌고 더는 아무것도 할 수 없었어. 배도 고프고 상처도 덧나고 더는 걷고 싶지도 않았지. 정말로 죽는다는 게 이런 느낌일까 싶더라. 혼자서 조용히 아무 소리도 없이 그냥 사라지는 느낌. 그렇게 바위 옆에 몸을 기대고 그대로 눈을 감았어. 정확히 언제 잠이 들었는지도 몰라. 하지만 꿈을 꿨어. 희미한 안개 속에서 커다란 거북이가 나를 향해 천천히 다가왔어. 예전 해변에서 풀어줬던 그 거북이, 그 눈빛, 그 등껍질. 틀림없이 그 녀석이었어. 그런데 꿈인데도 생생했어. 거북이가 고개를 들고 바위 틈 하나를 똑바로 가리켰어. 나는 그대로 따라갔고 바위 틈 사이에서 희미하게 빛나는 풀 한 포기를 보게 됐지. 빛이 마치 수정처럼 맑고 손으로 만졌을 때 은은한 온기가 전해졌어. 숨을 들이마시면 그 풀에서 희미하게 나는 향이 코끝을 간지렸어. 달지도 않고 맵지도 않고 그냥 살아있는 냄새 같았어. 꿈에서 깼을 때 처음엔 그저 꿈이라고 생각했어. 하지만 거북이 진짜 거기 있었어. 조용히 내 앞에 앉아있다가 머리를 살짝 돌려 바위 틈 하나를 다시 가리키더라고. 나는 거에 기어서 그 바위 틈으로 다가갔고 정말 꿈에서 본 그 빛나는 풀을 발견했어. 그 풀을 두 손으로 감싸 안는 순간 눈물이 왈칵 쏟아졌어. 살 수 있을지도 모른다는 희망. 그 풀 한 포기 때문에 다시 엄마 곁으로 돌아갈 수 있다는 확신. 그건 정말 신이 내려준 선물 같았어. 풀을 품에 안고 나는 다시 바닷가로 내려왔어. 거북이는 말없이 내 앞에 다가와 등을 바닥에 낮췄어. 마치 타라는 것처럼. 나는 망설임 없이 올라탔고 거북이는 거센 파도 사이를 유유히 헤엄쳐 마을 쪽으로 나아갔어. 그 여정이 얼마나 걸렸는지 모르겠어. 하늘이 세 번 바뀌었고 밤과 낮이 흐릿하게 지나갔지만 그 어떤 순간보다 생생하게 기억나. 마을에 도착했을 땐 온몸이 젖어 있었고 두 다리는 힘이 풀려 있었어. 하지만 나는 쉬지 않았어.
약초를 곧장 달여 엄마에게 먹였고 그렇게 사흘 밤낮을 쉬지 않고 국을 끓였어. 그리고 넷째 날 아침 엄마가 눈을 떴어.
수율아, 진짜, 너냐?
그 말 듣는 순간 모든 게 멈춘 것 같았어. 나는 말도 못하고 엄마 손만 꼭 잡고 울었어. 그날만큼은 살아있다는 게 얼마나 귀한지 온몸으로 느꼈어. 며칠 뒤 마을 장터에 나가게 됐어. 거북이가 등에 떨어뜨리고 간 조개 안에는 조그마한 진주가 하나 있었고 그걸 팔아서 작은 송아지 한 마리를 살 수 있었어. 그 송아지는 아직 어리고 아무것도 모르는 녀석이었지만 나에겐 처음 생긴 진짜 희망이었어. 이름은 누렁이라고 지었어. 색도 그렇고 왠지 믿음직스러운 느낌이 들었거든. 나는 그날부터 논 갈고 밭 다듬는 법을 배우기 시작했어. 마을에 있던 대장장이 아저씨가 나무 쟁기를 손봐주셨고 같이 일할 줄도 알려주셨어. 매일 새벽같이 누렁이한테 풀을 먹이고 논에 나가면서 하루하루를 버텼지. 어느 날 논 앞에서 누렁이가 멈춰 서 있길래 내가 장난처럼 말했어. 형님처럼 좀 움직여보자. 그 말에 얘가 진짜 움직이는 거야. 그 모습을 보고 마을 어르신들이 박장대소를 하셨어. 나는 얼굴이 빨개졌지만 왠지 마음이 따뜻했어. 처음으로 이 마을에서 나도 웃음을 줄 수 있다는 걸 느꼈거든. 그 일이 있고 딱 삼 년이 지났어. 그동안 나는 논도 갈고 밭도 일구고 누렁이랑 함께 세상 다 뒤진 듯이 살았지. 처음에는 마을 사람들이 우리 둘을 보고 웃었어.
여자가 무슨 황소를 끌어.
소보다 마른 팔로 쟁기질이 되나?
그런 말도 수도 없이 들었지. 근데 나는 웃으며 넘겼어. 처음부터 칭찬 들으려고 한 거 아니었으니까. 살아야 했고 엄마를 지켜야 했고 누렁이랑 약속했으니까. 그리고 어느 날 군 단위에서 열린 소싸움 대회가 있었어. 그때는 진짜 재미삼아 나간 거였는데 사람들이 나랑 누렁이가 등장하자 또 키득거리더라고.
어머, 소보다 여자가 더 앞장서네.
소 이름이 누렁이가 아니라 형님이라던데?
진짜 웃긴 건 내가 소 귀에 대고 속삭였거든. 형님, 오늘은 우리가 꼭 이겨야 돼요. 가보자. 그 말에 얘가 정말 전혀 안 물러나고 끝까지 버티는 거야. 소싸움판에서 보통 수소들끼리 버티다가 물러나면 끝인데 누렁이는 절대 뒤로 안 물러났어. 그렇게 첫 경기부터 마지막 경기까지 연승. 마지막에 내가 외쳤지. 형님, 나가자. 그 순간 관중석에서 폭소가 터졌어. 사람들이 손뼉을 치며 소리쳤지. 형님, 형님 잘한다. 그날 이후 나랑 누렁이는 군 단위 황소 대회의 전설이 됐어. 대회 우승상으로 받은 황소 송아지는 정말 말 그대로 금덩이였고, 우리 집은 드디어 빈집에서 웃음이 있는 집이 되었어. 내 이름 수율이도 옛날처럼 불쌍한 애가 아니라 황소와 소통하는 사람으로 불렸지. 그렇게 웃는 날이 많아질 무렵, 어느 날 밤 마루에서 발 담그고 쉬고 있는데 옆집 김마리 아주머니 댁에서 울음소리가 들려왔어. 그 울음, 단순히 슬픈 게 아니라 뭔가 부서진 느낌이었어. 그리고 그 울음소리의 주인은 마리 아주머니의 막내딸 약순이었지. 약순이는 내가 어릴 때부터 알고 지낸 친구야. 장터에 함께 다녀오기도 했고, 논에서 발 담그며 웃기도 했고, 나한테는 마치 동생 같은 존재였어. 그런 약순이가 장터 야시장에 갔다가 실종됐고, 며칠 후 이름만 대면 모를 사람이 없는 봉패 영감의 집에 혼례 날짜가 잡혔다는 소문이 돌았지. 나는 속이 뒤집혔어. 그리고 그날 마리 아주머니랑 말다툼까지 했어. 이게 말이 돼요? 약순이 데려갔던 사람이랑 혼례를 한다고요?
그럼 어쩌겠니? 우리가 그 집에 맞설 수나 있니?
그래도 아무 말도 안 하고 이렇게 보내면 안 되잖아요. 애가 무슨 죄예요?
나도, 나도 이게 맞는 건지 모르겠다. 근데 그놈은 사또까지 손을 잡았더라. 아무도 못 건드려.
혼례날 아침 약순이는 아버지한테 마지막으로 한마디만 남겼다고 했어. 아버지, 몸 건강히 계세요. 전 꼭 돌아올게요. 그 말을 듣고 내 가슴이 무너졌어. 그게 약속 같았거든. 약순이는 그냥 사라지는 애가 아니었어. 그리고 며칠 전 우리 집 살통 밑에서 작은 종이쪽지를 발견했어. 뭘까 싶어 펼쳐봤는데 떨리는 글씨로 이렇게 적혀 있었어. 수율아, 나 아직 살아있어. 다시 시작해보려고. 기다려줘. 나는 그날 밤 잠을 못 잤어. 그 종이 조각을 몇 번이고 꺼내 읽고 또 숨기고. 이제는 내가 다시 지켜야 할 사람이 생긴 거야. 약순이, 넌 더 이상 혼자가 아니야. 이번엔 내가 너를 데리러 갈 거야.